16번 보면 세수 A, B, C가 다음같이 되어 있을 때, 자, 대소 비교를 하면, 자, A는 루트 5가 될 것이고, B는 자, 3루트 10이 될 것이고, C는 자, 6루트 120이 되니까, 자, 어떻게 되려면 얘를 6으로 맞추든가 아니면 6, 6의 제곱을 하든가 하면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6이 되려면 여기다가 얘가 이제 6이 되고, 그러니까 얘는 5의 세제곱 되니까 6 루트 자 125 이렇게 되겠고, 얘는 이제 제곱으로 하니까 6 해야 10의 뭐야? 제곱이 되면 되겠지. 6 이렇게 돼서 100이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120 되니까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뭐야? C가, 그 다음에 C가 크고, 그 다음에 뭐가 되겠니? B가 제일 작겠네. BCA.